안녕하세요. 포마스쿨 강창성입니다. 자, 뜨둥 이번에도 계속해서 이제 부분적분을 이용한 정적분 문제가 있는데 이번 유형들은 부분적분을 몇 번? 예, 두 번. 두 번 이상 행했을 때에 답을 구할 수 있는 놈들이야. 그쵸? 그리고 지금 풀 문제는요, 선생님이 부정적분 때에도 앞선 단원의 부정적분 때도 얘기해줬지만 좀 기억을 해둬야 돼. 뭐냐면은 integral 이렇게 지수함수와 상각함수, integral 이렇게 지수함수와 코사인 x와 삼각함수요. 요 두 가지 형태 좀 기억하라고 얘기했죠. 좀 기억을 해둬야 돼. 왜 알고 있으면요, 크게 크게 뭐 산수만 잘하면 되거든 사실은. 그러니까 좀 기억해도 암기할 것까지는 없고 어차피 산수해야 되니까. 이런 형태는요, 부분적분 몇 번이요? 부분적분 두 번, 두 번 돌렸을 때 요쪽 부분이, 요쪽 부분이, 그쵸? 로다 삼지니까 미분, 미분 두 번. 이건 적분, 적분이고, 얘는 적분, 적분이고, 이놈 미분, 미분하면요, 결국에는 다시 또 sin x가 나오고, 또 미분, 미분 다시 또 코사인 x가 나오잖아. 그쵸? 두 번 했을 때 원래 있던, 원래 있던 적분식이 그대로 등장하니까 그놈을 넘겨서 처리한다는 거 기억하고 있나? 예, 요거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 했을 때 뭐예요? 반복되는 주어진 원래 있던 준식과 반복된 놈이 나타나서요, 그거를 이항해서 문제 푼다는 것. 요걸 좀 알고 있으면요, 차분히 산수만 잘해주면 되는 문제 정리해 두시고요. 바로 산수 연습하러 갑니다. 이번 문제는 다음과 같아요. integral 원래 다 했던 건데 이제 이걸 정적분으로 바꾼 것 뿐이야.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적분 구간이 있고요. 정해져 있는 거죠. 적분 구간이 이의 x승 곱하기 얼마야? sin x dx. 이것을 잘 정적분해서요, a 곱하기 이의 이분의 파이승 곱하기 빌 때 이때 유리수, 유리수 에이비 값 구해서 한번 더해봐라, 그런 문제입니다. a 값, b 값 더해봐라. 그쵸? 이런 문제지. 그치? 자, 출발. 봤더니 일단 부분적분 맞고요. 그쵸? 부분적분 시작한다. 자, 준식, 요는 준식 좌변이요. 한번 더 써볼게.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이의 x승 곱하기 sin x요. 자, 지수함수 이의 x승하고요. 사인 코사인 결 곱해진 것, 이거 두 번 부분적분하면 반복된다는 것 알고 있으면요, 산수만 잘해주면 된다고 얘기했어. 산수 시작. 로다 삼지, 얘가 그나마 적분하기 편한 놈이니까 적분한 걸 위에다 써주세요. 이의 x승이요. 당연히 나머지는 미분해야겠죠. 미분한 건요, 코사인 x입니다. 그쵸? 됐어요. 그래서 써주고요. 자, 한번 써볼까? 이제 얘는 다음 같아요. 자, 그대로 요 부분만 적분한 다음에 나머지 원래 있던 놈과 곱해서 그대로 이의 x승 곱하기 sin x요. 그대로 적분구간은요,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잘 써라요. 마이너스 integral cross 해줍니다. 크로스 이의 x승 곱하기 얼마야? 코사인 x요. 이렇게 될 거야. 그쵸? 여기까지 됐지. 일단 앞쪽 거 정적분을 계산해버리자. 계산하면요, 이의 이분의 파이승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니까 이의 이분의 파이승 나와요.
영 넣어주면요, 얘는 일인데 얘가 영이니까 끝났네요. 요거 계산했더니 이렇게 간단히 끝나. 그쵸? 됐지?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이놈, 이놈 또다시 부분적분 해주는데 요놈 부분적분. 여전히 로다 삼지니까 요거 적분해줍니다. 어떻게 해요? 이엑스요. 나머지 건 미분해야겠죠? 이거 미분하면요, 코사인 미분 마이너스 사인 x예요. 그래서 자, 부분적분 시작. 그대로 해주면요, 그대로 이엑스 곱하기 얼마야? 코사인 x. 어디? 아, 범, 범위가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죠? 네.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마이너스 integral. 크로스 해주는, 크로스 해주면 마이너스 있죠? 플러스로 바뀌고 곱해주니까 이엑스 곱하기 얼마? sin x dx 이렇게 나와요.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일 달러. 됐죠? 그런데, 그런데 알고 있어. 아니면 이거 더 나가면 어 뭐야, 또 해야 돼? 세 번, 네 번 나오면 망하는 거다. 이제 망하는 거야. 왜? 보여야 돼. 알고 있고요. 왜? 여기 있던 원래 있던 준식 이놈하고요. 요거 마이너스 한 다음에 요 놈이 어때요? 똑같죠? 똑같잖아. 따라서요. 원래 마이너스 이놈을 이쪽으로 넘기시라고. 넘기시라고. 이 넘겨야 돼. 마이너스 요 놈을요? 똑같으니까. 아, 두 번 반복하면 똑같은 게 나온다고 얘기했잖아. 그걸 좀 넘겨주면요. 다음 같아요. 두 배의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요. 우리가 찾던 정답이죠. 정답은, 정답은 요 놈하고요. 마이너스 요 놈만 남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정리되는 거야. 알고 있으면요, 산수만 잘해주면 되는 거야. 저 이놈 넘겨버리고 남는 건 이것만 남는다고. 됐습니까? 마지막 산수다. 산수. 얘는요, 이분의 파이 넣으면 이의 이분의 파이 승하고요. 코사인 이분의 파이가 영이니까 할 게 없겠죠? 예. 영 마이너스 영 넣어주면요, 예, 일이고요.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요. 예, 마이너스 일, 앞에 마이너스 플러스 일이요. 따라서 결론. 이거 우리가 찾은 정답을요, 이거를 large x라고 할까요? large x요. 따라서 두 배의 large x는, 두 배의 large x는요, 뭐냐면은요, 예, 이의 이분의 파이승 플러스 얼마? 일이에요. 그쵸? 이로 나눠주면요, 끝났네요. x는요, 이분의 일, 이의 이분의 파이, 여기가 이분의 일, 이의 이분의 파이 승하고요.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b도 이분의 일. 즉 a는 이분의 일, b도 이분의 일. 정답은 빰빰! 예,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됐죠? Good. 다시 돌아와서 앞으로 이거 형태 기억해도 부정적분 때도 얘기했었다. 그쵸? 두 번 반복하면요, 똑같은 놈이 나와요. 그 나온 놈을 놓치지 말고 다시 원래 했던 놈과 돌려가지고 합쳐놓고 나머지 정리한 다음에 정답 부정적분도 할 수 있고요. 당연히 정적분도 계산만 잘하면요, 똑같이 풀할 수 있겠죠. 기억해야 돼. 이엑스 곱하기 sin x, 이엑스 곱하기 코사인 x요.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